할렐루야. 계속해서 저희들이 잠언 말씀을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에 아멘 하면서 받을 수 있는 구절들이 대부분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이 잠언 말씀을 보면서 아, 그렇지 라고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잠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솔로몬이라고 하는 그 왕, 지혜자라고 하는 그 솔로몬의 눈에 보여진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들, 그리고 자신이 세상을 살면서 느꼈던 기록들이 여기에 그 지혜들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인 솔로몬이 봤을 때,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서 살아가더라 라는 그러한 지식들과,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은 이러한 결과를 얻게 되더라 라는 본인의 해석들이 이 잠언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줄을 좀 그어 보았어요. 줄을 그어 보면 3절, 8절, 9절, 11절, 16절 이렇게 다섯 구절을 제가 밑줄을 그었습니다. 이 밑줄을 그은 구절들의 공통점은 이 구절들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 18구절 중에 13구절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아도 아, 그렇지 라고 동의할 만한 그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사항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3절, 8절, 9절, 11절, 16절 이 다섯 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면서 우리 믿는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사람들은 아멘 하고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구절들을 생각할 때, 아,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 구절들을 그냥 믿는가 보구나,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분이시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 그래서 이 구절들은 나와 상관이 없는 구절들이야 라고 생각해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온 잠언 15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구절들, 이 잠언이 쓰여진 목적을 담고 있는 구절들은 여기 나온 13구절일까요? 아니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5 구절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13개의 구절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쉽게 수긍할 수 있는 구절들입니다. 그러나 잠언 말씀이 쓰여진 목적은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뜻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기가 원하고 행복하고 싶은 방식대로 살아가면서 그것이 도덕적으로 적절한지 부적절한지를 판가름해서 본인이 선택해서 그것에 행동을 하게 되어 있지요. 그런데 그 결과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목사님 여기서 한번 끊어갈게요. 그러나 그 결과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본인이 선택하여서 길을 가게 되는 것, 하나님과는 전혀 관련돼 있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구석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결국 이 세상은 선보다는 악을 택했을 때 조금 더 얻는 것이 많은 세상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세상을 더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악을 선택하며 이 성경에 나오는 악인의 길로 가게 될 가능성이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아멘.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모르시는 것이 없다. 사람의 보이지 않는 마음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되어 있다. 결국은 우리들은 겉으로 표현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으면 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숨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정직하게 살아가야 한다고 여기에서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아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중심을 보고 계시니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우리들이 여기에서 아멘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16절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 구절을 보여주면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먼저 막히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질문을 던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만약 그 행복의 가치를 가산이 많은 것에 두었다면 이 구절은 그들의 생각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지만 아무리 좋은 분이시더라도 나는 가산이 없으면 안 돼 라고 하며 이 구절을 걷어 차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구절에 아멘 할 수 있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가산이 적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있으면 우리는 만족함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조금 부족하게 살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갈 때 그분으로부터 오는 만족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의 마음은 토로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해 주시면, 그 구절들의 뜻을, 깊은 뜻을 가르쳐 주시면 우리가 그 진리 안에서 상황이 어떠한가 상관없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역사를 맛볼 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 가운데서 얻은 힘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오늘 말씀 구절, 18절의 말씀 구절 중에 다른 13절의 구절도 귀하고 맞아, 이렇게 이렇게 살 수 있지. 예를 들어 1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아 그렇지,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맞아 라고 우리들이 쉽게 인정할 수 있는 구절들입니다. 계속해서 지나갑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아 맞아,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동일하네. 그러나 3절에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아 맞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보고 계시지. 악인과 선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판가름하고 계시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악인이 아닌 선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되겠구나 라는 적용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13절의 구절은 우리들이 믿으면서 아 맞아, 그래, 아 그리고 혹시 우리들이 이 말씀을 보시며 비추어 보시면서 아 그래, 이게 맞는데 내가 이렇게 살지 못했네 라고 자신의 삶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빨간 밑줄을 그은 5 구절입니다. 이 말씀들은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아 그렇지, 수정해야겠다라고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나와 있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 솔로몬은 왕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부분은 보편화시킬 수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구절들이 오늘 말씀에도 5절과 6절이 있었습니다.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서 솔로몬은 아버지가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아버지였죠. 그리고 왕족이기 때문에 그 왕궁에서 호화롭게 그리고 좀 평안한 삶을 누리며 살았겠죠. 그런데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아, 솔로몬이 서민의 삶은 잘 보지 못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은 존경할 만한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으로도 그랬겠죠. 그런데 만약 서민들의 삶 가운데 힘들게 노동하고 살면서 이 술 없이는 하루하루를 살 수 없는 그런 아버지에게서 자란 자녀들이었다면 과연 이 구절을 아멘하고 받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술 먹고 들어와서 엄마를 때리고 집안의 모든 가산들을 때려 부수는 아버지가 훈계를 하는데 그 훈계를 업신여기지 않을 수 있을까? 그 훈계가 과연 훈계로 받아들여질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6절에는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솔로몬이 보았을 때에는 그 왕을 돕는 귀족들의 삶을 보면 굉장히 괜찮은 사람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선한 사람들, 의인이라고 여길 만한 사람들이 부유한 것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런 부유한 사람들과 함께 그 왕실에서 지내면서 이 삶을 살아갔겠죠. 솔로몬의 눈에는 아 그래, 정말 저 사람 참 귀족인데 사람도 괜찮고 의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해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서민의 삶을 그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정말 정작 서민들 중에 돈 많고 소득이 많은 사람들은 아마도 사람들을 등쳐먹고 사람들을 속이는, 물론 열심히 일해서 그 자수성가에서 소득이 많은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개중에는 아마도 사람들을 속이고 등쳐먹으면서 부한 사람이 됐던 부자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현실들, 지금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은 악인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들이 참 많은 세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들이 오늘 5절과 6절 말씀을 보게 됐을 때 쉽게 아멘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관련된 이 구절들은 그러한 솔로몬의 눈으로 보는 그 한계들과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다섯 구절이 그렇습니다. 이것은 가타부타, 옳다 그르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변함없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잠언 말씀을 보실 때 저 같은 궁금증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것을 그냥 무조건 아멘으로 받는 것보다는 아 그래, 솔로몬이 사람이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것들이 한계가 있었겠구나라고 인정하고 보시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구절들을 보실 땐 그러한 모든 생각들은 접어두시고 아멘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신앙생활 하실 때, 특히 잠언 말씀을 이렇게 보시며 묵상하실 때 우리의 삶을 거울로 비추면서 아 그래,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이러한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면은 인정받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그러지 못했다면 내가 이러한 것들을 좀 수정해야겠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는 구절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제껴놓고 무조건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기 위해 내가 이 진리의 거울에 나를 비추어 봅니다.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위탁하고 맡겨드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잠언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구절들은 우리가 감히 가타부타 할 수 없는 진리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다섯 구절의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 말씀에서처럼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항상 바라보고 계시고 감찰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들이 인식하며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